손자가 말했다. 화공에는 다섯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불로 사람을, 둘째는 쌓아놓은 물품을, 셋째는 수레를, 넷째는 곡간을, 다섯째는 부대를 태우는 것이다. 화공을 할 때는 조건이 있어야 하고, 여건도 돼야 하며 불 붙일 도구도 갖추어야 한다. 불이 일어나고 타는 시기가 있고 불이 일어나는 날이 있는데, 시기란 기후가 건조한 때이고 날이란 달이 기벽이 지는 자리에 있을 때이니 이 자리에 머물 때는 바람이 일어나는 날이다. 화공은 반드시 다섯 가지 조건에 현화에 따라 대응한다. 첫째, 불이 내부에서 일어나면 외부에서 조기에 대응하며, 둘째, 불이 났는데도 적이 고요하면 공격하지 않고 대비한다. 셋째, 불길이 극에 달하면 나갈 수 있으면 나가고 아니면 나가지 않고 머물며, 넷째, 불을 외부에서 지를 수 있으면 내부에서 대기하지 말고 시기에 맞춰 지르고, 다섯째, 불은 바람이 부는 쪽에 위로 질러야지 아래쪽으로 공격하면 안 되고, 낮에는 바람이 오래 불고 밤에는 바람이 그친다. 군대가 반드시 알아야 할 다섯 가지 변화가 있는데 그것을 잘 다스려 헤아려야 하므로, 첫째, 불을 보조수단으로 공격하면 확실하고 물을 보조수단으로 공격하면 가혹 강력하지만 물은 막을 수는 있지만 없애지는 못한다. 둘째, 물을 싸워서 이기고 공격해서 영토 전리품 등을 얻을지라도 그 공로를 다스리지 못하면 흉한 일이므로 이를 비용만 쓰고 머문 것이라고 한다. 셋째, 현명한 군주는 이리저리 헤아려 보고 뛰어난 장수는 잘 다스리기에 유리하지 않다면 움직이지 말고 얻을 것이 없으면 군사를 쓰지 않으며 위태롭지 않다면 싸우지 않는다. 넷째, 군주는 화가 난다고 하여 군사를 일으켜서는 안 되고 장수는 노염으로 싸움에 군사를 보내서는 안 된다. 다섯째, 이게 합치되면 움직이고 이게 합치가 되지 않으면 머무른다. 분노는 다시 기쁨으로, 노여움은 다시 기쁨으로 되풀이되지만 망한 나라는 다시 존재할 수 없고 죽은 자는 다시 살아날 수 없으므로 현명한 군주는 신중하고 뛰어난 장수는 경계한다. 이것이 나라의 안녕과 군대를 보존하는 길이다.